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있어.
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.
같이 옵니다. 하나님께서 그 기초를 놓아선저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마치시리라. 이건 우리가 하는 거 아니거든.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전의 기초를 놓고 그 일을 마치게 하시다.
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. 하늘의 하나님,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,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. 이 땅 고쳐주소서.
우리 하나님께서 입당하게 하셔서 입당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
옆에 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땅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 위에 우리 당회장과 온 재직 모든 각 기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
우상들을 태우시
우리 교회 오십칠 주년 기념주일입니다. 오십칠 년 전에 이 생명숲 교회를 세우시고 저 동네 안에 있었는데 동네 밖으로 이 동작구의 가장 중심의 센터로 하나님 옮겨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어요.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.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남으로 우리 인생의 변화를 받아서.
행복한 날이 더욱 많았으면 해. 너는 하늘이 보내준 보배로운 선물이야. 너를 보면 행복을 느껴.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의 단비가 널 적시네. 너에게로 흘러가는 사랑 큰 강을 이루고 너를 통해 흘러가는 축복 바다를 이루네. 사랑이야, 너는 아름다운 주의 사랑, 너의 삶의 축복에 음, 기름 가득 흘러오네. 축복이야.
은혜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.